칸쿤 3일차 아침에 급하게 나왔습니다.
자, 세수 양치도 못하고 갑자기 나온 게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여인의 섬 가는 페리 시간이 30분 이상 빠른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제이 밥 먹이다가 씨, 야 나가 나가 해서 그냥 나왔어요.
제이도 세수도 제대로 못하고 나왔습니다. 우리 지금 여인의 섬에 갈 거야. 이제 페리를 타려고 줄을 서 있습니다. 터미널 마리티마 de Isla Mujeres.
좋아하는 단골 위스키 가게 사장님 부부께서 이 여인의 섬을 너무 추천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사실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서 좀 가기 귀찮았는데 오빠가 되게 가고 싶어하는 거 보니까 저도 가고 싶어져서 오게 됐습니다. 뭐야?
Shout out 골목 위스키.
<laughs>
골프 카트를 빌리러 가고 있습니다. 흥정도 막 해야 되고 막 카드 안 되고 동남아 같네요.
아, 드디어 힘겨운 줄다리기 끝에 골프 카트를 빌리고 저희가 흥정 같은 걸 잘 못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골프 카트를 타고 여인의 섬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한국인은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겠습니까?
달려보겠습니다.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정원 같은 식당입니다.
마셔버려. 목마르지? 핑크 의자가 이렇게 귀여워.
아, 셀프로 짠했어?
아, 짠했어. 그럼 엄마랑 진짜 짠하자, 제이야. 짠!
짠, 아주 잘했다.
<laughs>
파히타와 타코, 슈림프 타코가 나왔습니다.
제이 손 먹어요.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여인의 섬 북쪽 바다에 왔습니다.
여기가 칸쿤 최고의 바다라고 공항에서 막 호객행위 하던 사람이 가르쳐줬어요.
2024. 사람들 들어가 있네. 물속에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
여기가 되게 얕다고 그랬잖아.
엄청 얕네. 저 안,
그래서 저 멀리까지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게. 제이는 더울 테니까 그늘에 놔둬야 되나? 어떻습니까?
너무 눈이 부십니다. 중의적으로. 눈이 부실 정도로 예쁘다 and 진짜로 부시다.
제이가 낮잠을 자야 해서 이런 곳을 빌렸습니다. 5만원 정도 되는 돈을 내고 이런 곳을 빌렸어요. 제이야, 여기서 낮잠 자고 우리 출발해보자. 너 아주 경치가 좋은 곳에서 낮잠을 자겠구나.
그니까 와, 대박이겠다. 쟤 여기 진짜. 카트도 뭐 6시까지고 뭐. 응.
신이 나.
달려!
오빠 달려!
아빠 달려!
제이 아빠 달려!
달리고 있습니다.
바다입니다. 저희 인터넷도 안 돼서 그냥 오빠의 감에 따라 걸어가고, 아니 걸어가? <laughs> 그냥 정처 없이 카트를 끌고 가고 있습니다. 약간 옛날 사람처럼 아, 저 아주머니 말씀 좀 묻겠습니다. 여기서 가까운 해변이 어딜까요? 이러면서 길 물어서 가고 있어요. 와, 세요! 바다 봐봐. 와, 여보 쩐다.
쩐다.
쩐다. 제이님, 즐거우십니까? 제이님, 소리 질러! 와! 아, 제이 소리 질렀어.
Settle down, get married, or stay single and stay free.
해변에 위치한 곳에 와서 음료를 마시려 하고 있습니다. 커피와 환타를 마셔보겠습니다.
We asked the world to wait so we could
너무 목말라요.
제이도 밥이랑 물을 마시고 있어요.
celebrate.
커피랑 환타 좀 마시고 에너지 충전한 뒤에 밑에 비치에 직접 내려와 봤어요. 와, 여보 발 담가볼래. 되게 시원하게 생겼다. 제이야, 우리 여인의 섬에 왔는데 여기?
하지 말래. 나나나나 나나나나.
댄스는 중단하기.
여기는 여인의 섬 남쪽 끝입니다. <laughs> 한번 경치를 봐볼까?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아줌마 쓰다듬어줘. 아줌마 쓰다듬어줘.
쓰다듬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줌마 코 어딨어, 제이야? 아줌마 코. 거기 있어.
아, 거기 있어. 제이콘 어딨어?
제이코. 그 아줌마 귀 어딨어, 귀.
아주 잘했다.
아줌마 귀. 귀 어딨어, 귀?
아줌마 귀 어딨어?
귀.
아, 거기 있어. 제이 귀는 어딨어?
아, 고민하다가. 아, 잘했어.
아, 제이 귀 거기 있어? 아주 잘했어요.
여기서 건널까?
여기에서 사진을 찍어주는 걸 팔았는데 10달러에 샀습니다. 뭐 그냥 잘 나온 것 같아서 좀 호구.
처음에 20달러 불렀는데 저희가 진짜 단호하게 10달러라고 했더니 15달러를 부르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정말 10달러가 아니면 안 살 거였기 때문에 10달러라고 했더니 받아들여줬어요. 물론 솔직히 더 깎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저희가 흥정에 약해서.
<laughs> 뭐 잘 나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laughs> 마음에 들어요. 여인의 섬이요.
여인의 섬 안녕.
제이가 잠든 밤, 맨날 맨날 파티가 시작된다. 마지막 밤 룸서비스를 먹어보겠습니다.
마지막 날 우리 제이는 아침에 풀장에 와서 놀고 있어요. 제이야, 마지막으로 풀장에서 노는 거니까 열심히 놀아봐. 제이도 바다를 마지막으로 보러 나왔습니다. 사진도 좀 찍고 이 예쁜 에메랄드색 바다를 마음속에 담고 사진도 찍고 그래 보겠습니다. 칸쿤 바다야 안녕.